외동딸 결혼식에 주례 선생님으로 나타난 백만장자가 13년 전 죽은 줄 알았던 내 남편.
여보, 당신 맞죠?
죄송한데 저를 아시나요?
13년 전 일본 대지진 구조 현장에서 순직 통보를 받고 영정 앞에서 마지막 인사를 했던 남편이 외동딸의 결혼식 날 일본에서 모신 특별 주례 선생님으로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진숙은 숨이 멎었습니다. 눈앞의 남자는 틀림없이 남편 박동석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마치 처음 보는 사람을 바라보는 것처럼 완전히 낯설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떠난 빈 연회장, 정혜성이 다가오자 석훈은 잔을 내려놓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 사장님, 무슨 일입니까?
정혜성은 잠시 말을 고르더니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사부인께서 잠깐 뵙고 싶어 하십니다. 확인하고 싶은 게 있으시답니다.
석훈의 눈썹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저를요? 무슨 일로 말입니까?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오늘 오후에 잠깐만 시간 내주실 수 있을까요?
석훈은 손목시계를 바라보며 짧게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오늘 오후는 일정이 없어요. 내일 오전 비행기니까 잠깐이면 괜찮습니다. 어디로 가면 되겠습니까?
사부인 댁으로 가시면 됩니다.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석훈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세 사람은 옥수동 언덕 위 작은 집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진숙은 서둘러 부엌에 식사 준비를 하러 들어갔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며 작게 혼잣말했습니다.
남편이 예전에 정말 좋아했던 김치찌개였는데.
보글보글 끓기 시작한 냄비, 따뜻한 김치찌개 향이 식탁을 가득 채웠습니다. 석훈은 김치찌개를 한 숟가락을 뜨다 갑자기 움직임을 멈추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익숙한 맛이었습니다. 식사 후 셋은 근처 공원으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노을빛 아래 한 아빠가 어린 딸이 그네를 밀어 올립니다.
준비됐어? 더 높이 간다.
아이의 웃음소리가 공원에 울려 퍼졌습니다. 진숙은 묵묵히 그 장면을 바라보며 가슴 어딘가가 저릿하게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석훈 역시 그 장면을 오래 바라보다 조용히 말했습니다.
참 이상하네요. 처음 보는 풍경인데 왜 이렇게 익숙한 느낌이 들까요?
집으로 돌아오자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들려왔습니다. 클레멘타인의 멜로디. 태풍으로 비행기가 이틀 연기되어 집에 돌아온 미영이 피아노를 치고 있었습니다. 음이 쌓여갈수록 석훈의 호흡은 거칠어졌습니다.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쥐고 거실 바닥에 무릎을 꿇듯 주저앉았습니다.
아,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플까?
진숙이 다가가려는 순간 석훈은 갑자기 일어나 현관문을 열고 어두운 골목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인천공항 도쿄행 탑승 게이트 마지막 탑승 안내 방송이 나오는 그 순간 TV 속 긴급 뉴스가 시선을 붙잡습니다. 일본 상가 붕괴 사고, 긴급 생중계, 붕괴된 건물, 먼지 속에서 뛰는 구조대원들, 그리고 무전기 속 울부짖는 목소리.
박동석 대원, 응답하세요.
석훈은 화면을 바라보며 손을 덜덜 떨고 눈빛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13년 전 기억이 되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13년 전 죽은 줄 알았던 남편, 과연 석훈은 그 사람일까요? 아니면 모든 것이 착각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결말이 궁금하시면 아래 버튼을 눌러 풀영상을 확인해보세요.